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이야기는요. 혼다 슈퍼커브 110을 타시다가 국내 브랜드죠. 착한 스쿠터의 토르 125 모델로 바꾸신 한 라이더분의 경험담입니다.
네, 이게 아주 흥미로운 사례인데요.
그렇죠. 왜냐면 슈퍼커브가 정말 입문용으로 인기가 많잖아요.
맞아요. 거의 뭐 국민 입문 바이크라고 할 정도니까요.
근데 거기서 토르 125로 넘어가게 된 계기, 또 두 기종을 직접 비교하면서 느낀 점들, 이걸 좀 자세히 들여다볼 거예요.
아마 기변에 고민 중이시거나 뭐랄까 다음 단계 바이크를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상당히 솔깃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 자료가 단순히 스펙만 비교한 게 아니라 실제 사용자가 왜 기변을 결심했는지, 그 과정에서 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이런 게 잘 드러나거든요.
특히 그 가격적인 부분이요. 토르125 신차 가격이 299만 원, 거의 비슷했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게 또 결정적인 요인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바꾼다는 걸 넘어서 어떤 가치를 더 우선순위에 둘 건가 이런 고민이 담겨 있는 거죠.
처음엔 슈퍼커브 110, 장점이 뚜렷했죠. 뭐 연비 좋고,
네, 연비는 정말 따라올 자가 없죠.
그리고 그 특유의 감성도 있고요. 또 가볍고 시트고 낮아서 동네 마실이나 가까운 거리 다니기엔 정말 딱 좋았다고 해요.
네, 누구나 쉽게 탈 수 있다는 거, 그게 슈퍼커브의 가장 큰 매력이죠.
많은 분들이 그래서 시작하시고요.
그렇죠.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지나면서요. 이제 바이크로 좀 더 멀리 가보고 싶고, 네, 오토바이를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커졌다고 합니다.
아하.
여기서부터 이제 변화가 시작된 거죠.
그래서 이제 다른 바이크들을 막 알아보다가 토르 125를 발견하신 거고요.
네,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그 가격, 이것도 괜찮은데 싶었던 거죠.
그래서 추가 구매까지 하셨는데 여기서부터가 정말 재미있습니다. 두 대를 직접 타보고 비교해보니까 토르 125에 대한 만족도가 훨씬 높았던 거예요.
아, 그래서 결국엔
네, 결국 슈퍼커브는 팔기로 딱 결정을 내리셨다는 거죠.
야, 이게 단순 만족도를 넘어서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이 그런 결정을 내리게 했을지 궁금한데요.
하나씩 좀 짚어주셨어요. 일단 헤드라이트. 토르는 원형 LED 훨씬 밝아서 밤에 좋았다고 하고요.
야간 주행에선 확실히 차이가 크죠.
그리고 계기판. 토르는 속도, 연료량, 기어 단수까지 다 나오는 완전 디지털인데 슈퍼커브는 아날로그 속도계 위주잖아요.
그렇죠. 감성은 있는데 정보 표시는 좀 아쉽죠.
특히 그 기어 인디케이터, 이게 있고 없고가 정말 편의성에서 차이가 컸다고 아주 강조하시더라고요.
아, 그거 저도 완전 공감합니다. 지금 몇 단인지 바로 아는 게 생각보다 엄청 편하거든요.
맞아요. 주행감 차이는 어땠을까요? 보통 슈퍼커브는 가볍고 경쾌하다 뭐 이런 이미지인데
네, 반면에 토르는 좀 더 안정적이라는 평이 있고요.
정확해요. 슈퍼커브는 진짜 가볍게 툭툭 치고 나가는 느낌이라면 토르는 상대적으로 좀 더 묵직하고 안정감이 있어서요.
고속주행이나 좀 긴 시간, 한 3, 4시간 운전할 때도 허리나 어깨가 훨씬 편안했대요.
아, 장거리 피로도 차이가 꽤 났군요.
네, 부담이 적었다는 거죠. 물론 뭐 키가 작거나 체중이 좀 덜 나가는 분들한테는 슈퍼커브의 그 가벼움이 더 좋을 수도 있다. 이런 얘기도 덧붙였고요.
사용 목적이 이제 장거리나 좀 더 본격적인 주행으로 바뀌면서 그런 안정감이 더 중요해진 거네요.
그렇죠. 짐 싣는 공간도 토르가 더 넓어서 실용적이었다고 하고요.
아, 수납 공간도요?
네, 그리고 배기량 차이, 110cc랑 125cc. 이게 생각보다 크게 느껴졌다고 합니다.
수치상으로는 큰 차이 아닌 것 같아도 실제 주행에선 체감이 되죠.
그리고 변속 방식도 좀 다른데요. 슈퍼커브는 보통 발끝으로만 이렇게 까딱까딱 하잖아요.
네, 로터리 방식이죠.
근데 토르는 앞꿈치랑 뒤꿈치를 번갈아 쓰는 시소 방식이라 발이 더 편했다고 해요. 장시간 탈 때 발목 피로도가 덜하다고.
아, 그것도 장거리에서는 은근히 중요할 수 있겠네요. 신호대기 때 중립 넣기도 편하고요.
네, 맞아요. 브레이크 안 잡고 발로만 N단 빼놓기 좋았다고 하더라고요.
그 외에도 또 장점들이 있었나요?
네, 토르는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에 CBS, 그 연동 브레이크 시스템이 있어서 제동력이 더 좋았다고 하고요.
오, 제동 안정성도 확보가 된 거네요.
그리고 비상등, 이게 기본으로 달려있다는 것도 꽤 유용했다고 해요.
슈퍼커브는 따로 달아야 하거든요.
맞아요. 비상등 있고 없고 차이도 무시 못하죠. 연료 탱크는요? 토르는 7리터거든요.
아, 토르가 더 크네요.
네, 그래서 실제로는 그냥 기름 한 번 넣으면 꽤 오래 타서 뭐랄까, 주요 스트레스 없이 그냥 잊고 지내기 편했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단순히 배기량 차이뿐만 아니라 이런 전반적인 편의성, 안정성 측면에서 토르 125가 이분의 변화된 요구에 더 잘 맞았던 거네요.
정확합니다. 장거리 주행이나 좀 더 다양한 활용성을 중시하게 된 기변 동기랑 딱 맞아떨어진 거죠.
네.
네, 그래서 정리하자면 처음 슈퍼커브를 선택했던 이유, 그러니까 감성이나 쉬운 접근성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 먼 거리를 좀 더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달리고 싶은 욕구가 커진 거죠.
라이딩 스타일의 변화네요.
네, 그래서 토르 125로 기변했고 결과적으로는 아주 만족해서 결국 슈퍼커브는 정리하게 된 그런 이야기입니다. 결국 본인의 변화된 라이딩 목적에 더 맞는 선택을 한 셈이에요.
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은 역시 최고의 바이크라는 건 없다는 거죠.
아하, 그렇죠.
네, 오직 나에게 가장 잘 맞는 바이크가 있을 뿐이라는 거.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다음 단계를 고민하실 때 단순히 뭐 인기나 디자인, 감성 이런 것뿐만 아니라요.
음.
내가 앞으로 어떤 라이딩을 하고 싶은지, 그리고 그 라이딩 스타일에 맞춰서 실용성, 편의성, 안정성 같은 요소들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할지 자신의 우선순위를 한번 따져보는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살펴본 이 라이더분의 개인적인 비교 경험이 여러분의 선택에 좋은 참고 자료가 될 수 있겠네요.